최고의 선명함과 넓은 시야를 경험하고 싶다면 엠텍코리아 퀸 삼백이십오 IPS 포케이 UHD HDR IPS 광시야각 전문가용 삼십이 인치 모니터가 딱입니다.
Artlist dot i o.
이 모니터는 뛰어난 포케이 UHD 해상도와 생생한 HDR 지원으로 정교한 디테일까지 놓치지 않으며 IPS 패널 덕분에 어떤 각도에서도 선명한 색감과 풍부한 색 표현이 가능합니다. 삼십이 인치 대형 화면은 작업 효율을 높이고 영상 감상이나 디자인 작업 모두에 최적화되어 있어 전문가와 일반 사용자 모두에게 만족을 선사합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넓은 광시야각과 뛰어난 색 재현력으로 생생한 화면을 즐기며 작업과 여가 모두를 한 단계 업그레이드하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